뭐 이만 원 치킨 미션 걸렸다고 해서 유튜버들, 요새 유튜버들 보면 쫄아가지고 뭐 이런데 뭐 낙함, 탐방, 뭐 샤미 이런데 가고, 저는 바로 북캠 갈게요. 전 왜냐? 저는 김다옴 상남자기 때문에.
형 사녹 치킨씨 이만 원 단판에 해도 돼?
Team match.
아, 그럼 그럼 주캠배그야. 어, 바로 갈게. 사랑해. 가보자 가보자. 이만 원 벌러 가보자. 아, 잠깐만. 일단 비행기 동선을 보고. 아, 어디 내리지? 음... 남자는 북캠이지. 아, 미션 걸렸어도 쫄지 않지. 뭐 족밥도 아니고. 사녹은 북캠 아닙니까 여러분들? 에?
뭐 이만 원 치킨 미션 걸렸다고 해서 유튜버들, 요새 유튜버들 보면 쫄아가지고 뭐 이런데 뭐 낙함, 탐방, 뭐 샤미 이런 데 가고, 저는 바로 북캠 갈게요. 저 왜냐? 저는 김다옴 상남자기 때문에.
치킨 미션 걸려도 바로 북캠 간다는 마인드. 아, 여기 고수들 존나 많이 오는데 벌써부터 긴장되네. 아, 하여튼 이 북캠이 굉장히 빡센 동네여가지고요. 북캠 맞잖아. 부두캠프. 아, 뭔 물음표야 얘들아. 부두캠프. 아이고 베린이들. 어? 이거 독스가 어 한글로 뭐여? 부두 아니여 부두. 아, 음, 요새 애들 이거 영어 공부를 안 해가지고
어이가 없네. 제가.
벌써부터 나 지금 오줌 마려워 죽겠구만. 긴장돼서. 진정한 고수들만 오는 곳. 아, 낙하산 완벽하다. 좋아. Y자 어딨냐고? 아, Y자 여기 딱 봐도 있잖아. Y자. 어? 여기 어, 요거 보여? 요게 Y자요. 요게 요게.
뭔 개소리야?
아, 부트캠프는 Y자는 빡세서 일부러 내가 여기 구석 여기 어 이창 내린 거야. 오, 랭커 랭커 랭커. 오, 랭커. 어, 빨리 닦아야 돼. 와, 시야로 쪼고 있는 거 봐. 와, 개잘해 개잘해. 봤어? 이게 나야. 랭커 바로 닦는 끌 클래스.
전 좀 맞아야 해요.
와, 이거 자기장이 이게 또, 아, 존나 배신할 것 같은데? 이거 다단 내린다. 여기 꼬라박아가지고 막루에서 운영한다. 아, 따르릉 아싸르릉 아 비켜나세요. 어, 다오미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릉 따르릉 따르릉. 설마 안 쏘겠지? 그냥 남자답게 이런 것도 그냥 도로로 질러주는 클래스. 뭘 쫄게 뭐 있어. 어? 지랄?
오빠 여기 오라이! 오라이! 오빠! 오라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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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오세요, 고객님! 어, 나이스! 아싸, 차 생겼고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아, 이런 싸가, 이런 싸가! 넌 뒤졌다, 너, 넌, 넌 나중에 보자. 지금은 치킨이 우선이기 때문에 넌 나중에 보자. 됐다. 여러분들, 운영 갈게요. 운영. 아, 서클 진짜 펍지 형들 장난 똥 때리지 마라. 그렇지. 아, 펍지 형. 아, 나이스구. 여기서 숨어있으면은 지들이 오겠다. 아, 야, 얘들아. 아, 여기 게임하기가 귀찮냐. 아, 씨, 큰일 났네. 아, 지금 미리 도로를 건너놓는 게 미래인 것 같은데, 여기로 가는 게. 아, 근데 저게 은폐가, 내가 기억하기로는 은폐가 없을 것 같은데, 저 집 쪽으로 갔다가는 벽달한테 뒤질 것 같고. 아, 지금이다. 고로티 고로티 헤드샷 깔끔하게 two tap 내주고. 가정방문이요. 보면은 이 싸가지 없는 것들 이렇게 잘 숨어있단 말이야. 싸가지 체크. 요런 데를 잘 봐야 돼. 요런 데. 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아까 저기 집 쪽에 소리 난 스크스 닦으면 되고. 끝났어 이 새끼야 너. 잠깐만, 이거 서클 조금만 더 땡겨 놓으면은 게임은 세스코. 저 바위 뒤 같거든?
오케이, 바위디가 이겼네? 이제 와야 돼, 오빠. 오빠 조졌어. <laughs> 오빠! 거기 나무 뒤야? 나이스! 아, 존버충이라니 운영이지. 나이스! 저. <clears throat>